근데 회전해서 같으니까 가로를 세로를 뭐 이름을 XY가 의미가 있나? 없지 싶은데. 예를 들어서 넓이가 6인데 이거 가능한 게 뭐가 있나요 하면 2랑 3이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야.
네.
근데 회전해버리면 3, 2가 같으니까 가로 세로 순서상 의미는 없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답을 찾을 때 2랑 3을 찾으면 되지 3이라고 해서 얘를 돌려가지고 얘도 되잖아요 라고 지금 말할 상황은 아닌 거잖아.
음,
맞죠?
그렇구만.
그럼 이거 하나만, 그러니까 순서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.
네.
그러면 순서 없으니까 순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. 자, 2400, 그리고 가로 세로 이름만 달아주고 순서상 가로 세로 2310 소인수 분해하면
10.
2 곱하기 3의 제곱 5 곱하기 7 곱하기 10.
그렇대요.
뭐라고?
5 곱하기 3 제곱.
곱하기 5 곱하기 7 곱하기 11.
231이 뭔데?
그게 말이 그게 말이야. 3의 그거요, 배수요.
아니 그러니까 10 곱하기 231이잖아.
그렇죠.
네.
231이 뭐 곱하기 뭐지?
70, 77.
21, 21.
3 곱하기 77. 아이가.
21, 21?
네.
21 곱하기 11?
아니.
여기에서 2, 5 나오고
4, 3, 3 곱하기 7 맞네.
11. 그러면 아까 뭐 너가 제곱이라 그러던데?
누가 그랬어?
2, 3에 5에 7에 11에 이 종류 다 다른 거 나오잖아.
오,
맞죠? 서로 다른 5개 나왔지?
공부 동아리네.
어떻게 할까 그 다음에?
음,
순서는 없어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눴다 치자고. 얘가 가로냐 세로냐가 의미 없잖아.
음, 그거 집합의 분할.
오,
5, 5, S 5, 5, 2.
말 더듬지 말고.
S 5, 2.
아니 그거는 2개 3개일 때 의미일 테고 꼭 요거만 있는 건 아니잖아.
아닌가?
아이가 반말이고. <laughs> 아니 한 개 네 개랑 두 개 세 개로만 나누면 되겠죠.
그냥 두 개로 나눈 거 아니야? 집합의 분할.
그러면 한 개랑 네 개로 나누면
뭐가 다른 거지? 그거 51, 44,
두 개 세 개.
52,
30.
50가 얼만가요?
10, 10 맞아요, 10.
둘을 더하면?
15, 6.
16.